역사저널 공개수배 사건 이십오 시 통일민주당 창당대회 방해 사건의 주동자 용팔이를 공개수배합니다. 본명 김용남, 신장 백육십이 센티미터, 나이 삼십칠 세, 전라남도 순천 출생입니다. 특징은 체격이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작은데 단단한.
어려서부터 기골이 장대하고 힘이 세서 역도 선수로 활동했습니다.
어머.
고삼 때는 전국체전에서 금메달을 받은 이력도 있습니다.
아니, 금메달을 딸 정도면 계속 선수 생활을 하면 되지 왜 깡패가 됐대요?
그러니까.
그러게 말입니다.
팔팔 올림픽 나가지.
김용남은 고등학교를 졸업하면서 서울을 본고지로 하는 전주파란 폭력조직 결성 과정에 참여하여 행동대장을 맡았습니다. 세력 확장에 힘쓰며 전주파를 전국 최대의 폭력조직으로 키운 그는 용팔이 사건이 발생했을 당시 이미 폭력 등으로 전과 칠 범이었습니다.
오, 전과 칠 범.
전 처음에 용팔이라 그래서 이름이 용팔인 줄 알았는데 이건 별명이었네요.
네.
왜 별명이?
김용남, 김용남, 본명은.
네, 왜 별명이 이렇게 붙었어요?
근데 이게 정말 재밌는 게 저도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팔, 구십 년대 남자들은요 정말 아무 이유 없어요. 이름이 그냥 준으로 끝나면 준파라, 뭐 태정이면은 태파라,
맞아요. 네. 해파라.
해파라?
원파라, 원파라도 들었어요.
그냥 뭐 하면 그냥 팔이라는 이름을 다 붙였어요 뒤에.
어, 네. 그럼 끝에다 팔자 붙이는 거.
네.
어, 시원 씨는 안 되겠다.
아, 시...
왜?
아니에요?
파라. 어, 어, 그럼 안 돼요.
아니에요? <laughs> 아니에요.
따라해봤더니 안 돼요.
네.
<laughs>
<laughs> 네.
이름 뒤에 팔자를 붙이는 것도 일리가 있는 추측이지만 바로 김용남의 트레이드 마크라고 할 수 있는 콧수염 때문입니다.
어?
콧수염?
콧수염이요?
아!
콧수염을 잘 보세요. 어떤 한자가 떠오르지 않으세요?
여덟 팔, 여덟 팔, 여덟 팔자.
아, 팔자.
이거 붙여가지고, 야, 이거 어떻게 이런 팔이 들어가?
아.
어.
맞습니다. 콧수염의 모양이 팔자를 닮았다고 해서 본명 김용남이 아닌
네.
아.
용팔이 형님으로 불렸다고 합니다.
네. 아, 근데 지금 뭐 이런 이력 보면 그냥 흔한 그냥 조폭, 깡패인데 왜 통일민주당 그 창당대회를 방해하는 뭐 이렇게 정치적인 행위를 한 걸까요?
그러니까
바로 그 점이 의문입니다. 지금까지 조사된 바에 따르면 정치 자체에는 관심도 관련도 없는 조폭에 불과했는데요.
관심이 없어.
어째서 용팔이가 통일민주당 창당대회에서 백 명이 넘는 폭력배들을 동원하여 전국에서 난동을 부렸는지는 수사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어.
여러분, 이 사진과 제가 알려드린 특징들을 꼭 기억하시고 보이면 일일이가 아니라
네.
네.
역사 저널로 제보 부탁드립니다.
네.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공개수배 사건 이십오 시 형사 이대호였습니다.
아, 지금 교수님 옆에서 잡을 수 있을까?
와우.
근데 그 뭐 용팔이의 이력을 좀 봤을 때 뭐 김영삼과 원한 관계인 것도 아니고
진짜
그러니까요.
또 예, 통일민주당을 공격할 이유가 하나도
갑툭튀예요, 갑툭튀.
맞아.
없어 보이는데요.
네.
음.
용팔이의 단독 그 범행이라고는 혼자 벌인 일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맞아요.
뭐 현장에서 이 전폭들을 보면 음. 무조건 돈이거든요.
네.
돈.
그런데 뭐 정치적 신념, 의리, 뭐 로맨스 이런 거 없습니다.
음.
무조건 이거구나.
예. 조폭들은 돈을 따라서 움직이거든요. 아. 이런 조폭의 행태로 봤을 때 용팔이 사건은 배후에 다른 인물들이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누군가 돈을 주고 신당 창당을 막으려는 거잖아요.
그 얘기죠.
그렇지.
그럼 이 신당이 창당이 되지 않았을 때 이득을 얻은 누군가, 그 사람이 범인 아닐까요?
좋은 접근입니다. 음.
자, 이제 그럼 이제 용팔이 사건이 일어났을 때의 어떤 당시 상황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아까 교수님 말씀하신 대로 이 해는 몇 년도다?
팔십칠 년.
천구백팔십칠 년.
팔십칠 년도.
네.
유월항쟁이 있었던 그 중요한 해잖아요. 네. 이 천구백팔십칠 년 그 개헌정국에서 이슈가 뭐였냐면 대통령 직선제와 내각 책임제, 이 두 개의 이슈가 있었는데 다 아시겠지만 당시 많은 국민들은 대통령 직선제를 원하고 있었던 상황이었고 그 염원을 이어받아서 김영삼, 김대중이 그쪽으로 밀고 있었단 말이죠.
네.
그런데 그들이 있었던 그 신한민주당 안에서는 내각 책임제를 지지하는 의원들이 상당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분이 이제 이민우 씨라고 하는 분인데 이분도 사실 야당에서 오래 계셨던 분인데
그렇죠.
네.
이분이 갑자기 팔십육 년 말에 송년 기자회견을 하는데 아 이게 뭔가 내각 책임제도 한번 협상을 해볼 만하다.
어, 갑자기요?
음.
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아니
뜬금포였죠, 그죠?
네.
국민들 입장에서는.
뭔가 타협하는 거잖아요, 일종.
그러니까 그 당시에
뭔가 느낌이.
네.
난리였어요. 이민우 구상이라고 해가지고 막 난리가 났었어요.
네.
그러니까 이게 이제 발표가 되니까 이제 어 이게 뭐지?
그러니까 이제 김영삼 입장에서는 어, 이들하고는, 내각 책임제를 지지하는 이들하고는 나는 같이 갈 수 없다라고 해서 김대중과 함께 통일민주당이라고 하는 새로운 당을 창당하려 했던 이런 배경 속에서 나오는 거죠.